푸른 여름의 꿈. 에메랄드빛의 바다를 가로질러 계절의 푸르름 속에서 속삭입니다. 바람에 바스락거리는 소리마다 고요한 6월의 초록이 말을 건넵니다. 사방이 푸르른 바다 푸른 하늘 아래 아침 햇살 영롱이 비치는 초원에서 숲은 녹색의 교향곡을 연주합니다. 풀잎에 맺힌 아침 이슬로 세상은 깨어납니다. 초록의 바다 여름의 색으로 장식된 그림자가 노니는 나뭇가지 밑에서 여름의 숨결로 달콤한 공기가 흐르고 초록의 세상에 작은 조각을 채웁니다. 햇살이 내리쬐는 초원 비밀의 숲에서 모든 것이 평화롭게 존재하고 6월의 활기찬 색깔 속에서 찬란한 생명의 노래가 울려 퍼집니다. 청아한 새소리가 푸른 공기를 가르며 하늘 높이 퍼져나가면 모든 잎과 꽃이 자유로운 곳, 깊은 숲, 넓은 초원에 빛이 납니다. 자연의 꿈과 향기를 들이마시고 생명의 속삭임과 함께 다시 살아나며 에메랄드빛 꿈이 펼쳐집니다. 푸르름이 넘치는 평화가 찾아옵니다.